해 그냥.
빨리 해. 네가 방어를.
하, 해요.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아무리 꼭 따끔한 벌을 줘야 하면 아무리 따끔한 벌이라도 약한 벌을 줘야 할 것 같습니다. 아까 말했듯이 이건 장난이므로 그리고 사건 별로 크지도 않습니다.
의해, 의해. 그러니까 얘.
원래 진짜 그래.
만약에 그게 장난이라 할지라도 분명히 혁기는 아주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만약에 머리를 기르는 도중, 만약에입니다. 만약에 기르는 도중 태훈이가 잘랐다면 엄청난 고생을 할 수 있, 또 길러야 한, 또 엄청난 고생을 해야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런 걸 경우에는 아주 큰 벌을 줘야 합니다.
벌을 줘도 마땅하단 말이니까 조그만 벌은
태훈이가 머리카락을, 머리카락을 자른 게 죄가 되면 미용사들은 다 범인입니까?
또 예 있습니다. 미용사들은, 미용사들은 머리를 깎아주기 위해 깎, 깎아달라고 한 손님들을 위해 깎아주는 거지만 이발사들도 마찬가지고, 대신 태훈이는 이발사 자격증도 없는 반면 게다가 그 혁기가 잘라달라고 돈을 내주고 잘라달라고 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니까 잘라달라는, 잘라달라는 것을 바란 것이 아니기 때문에 벌을 줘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태훈이가 미용사 자격증을 갖고 있다 쳐도
여긴 미용실이 아니야.
혁기는 부탁했어도 울고 있었습니다. 부탁했니 그게 부탁한 겁니까?
아니 혁기야, 아니 태훈아 뭐하는 짓이야? 혁기야, 야 알았어 알았어. 태훈아 그러면 안 되지? 으아! 태훈아 그러면 안 되는 거 알잖아. 침 안 뱉기로 약속했지? 아! 이렇게 만들고 목공하는 걸 좋아합니다. 혹시 미용사들처럼 머리 손질 같은 게 미용사가 만약에 꿈이었다면 그걸 연습하기 위한 혁기가 모델이 되주, 혁기를 모델로 한 게 아닐까라는 생각입니다.
태훈이 거는 다 알고 있듯이 목공으로 알고 있는데 미용사로 바뀔 수는 없는 것 같은데요.
목공은 칼!
일어서 있어.
복수라고 할 수, 확신할 수 있나요?
앉아 앉아.
근데요, 가위로 목공을 합니까?
그러게요.
혁기가 모델을 원하지 않았더라도 혁기는 언어장애이기 때문에 말을 자세히 잘 못해서 태훈이가 못 알아들었을 수도 있습니다. 게다가 태훈이도 약간 발달장애가 있기 때문에 그 언어를 완벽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그게 못 해주겠다는 뜻으로 입, 이, 입력했을 수도 있습니다.
준영이 형 말대로 좀 태훈이는 발달장애가 좀 있기 때문에 우는 것을 우는 것을 <laughs> 웃는 것으로 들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 그 얘기만 나오냐?
우리가 아까 말했듯이 그것도 확실할 수 있나요?
일어나서 일어나서.
때리는 때리는 걸 폭력입니다.
화를 나길래 무서워서 순간적으로 폭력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인간적으로 그건 본능이고요. 그리고 혁기를 자른 것이 만약 자, 아까 여기서도 말했듯이 장난이라고 만약에 칩시다. 장난을 쳤는데 장난은 친구끼리 그냥 웃어서 넘길 수 있을 거라고 태훈이가 알 수도 있습니다.
이야기해주세요.
그럼 그러면 진달래가 화를 낸 것도 태훈이한테 아닌가요?
놀다가 안 오냐?
근데 진달래가 태훈이한테 그렇게 말을 한 거는 이유가 있어서 한 거지만 태훈이가 때린 거는 그냥 때린 거야.
맞아,
은영이 형아가 말했듯이 그런 것도 생각하면 혁기한테 사과하는 것도 알 수 있지 않습니까?
음, 태훈이가 혁기한테 물어봐서 혁기가 혁기가 대답을 해서 태훈이가 그랬, 그랬는데 혁기는 그런 뜻으로 그런 뜻으로 말한 게 아니어서 인 걸 수도 있어.
아무 생각이 없었다.
일반적으로 진달래도 태훈이만 혼낸 게 죄가 아닌가요?
아, 그러면 그것도 확실할 수 없고.
내가 아까 확실할 수 있다고.
그리고 그리고 뭐였지? 찬순이나 목격자들한테 그런 건 물어봐야 되지 않습니까?
그건 물어.
선생님이 혼나지 않았다면 지금 지금 이렇게 될 수 없지 않은가요, 태훈이는? 근데 그게 진짜 혁기 머리는 완, 완전히 자동차 고속도로 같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그게 꼭 진달래만 혼냈습니까? 친구들도 그렇게 도움을 줬었고 다른 선생님의 부모님까지 전부 이, 그, 이 일에 그 동의해 주셔, 그 동의, 동참해 주셔서 노력해 주셨습니다. 진달래만 노력했다면 이게 지금도 가능하지 않았을 겁니다. 이지연 군. 그리고 동욱이의 발, 동욱이 의견의 반론은 이게 고속도로처럼 되어 있.
태훈이한테 조그만 조금의 벌은 줘도 된다는 말입니까?
네.
정빈나에게.
어떻게 사람 머리에 고속도로가 나요?
아니 그게 아니라 이렇게 그러니까 머리에 이렇게 쥐 이렇게.
같이 생겼다는 거지. 일본처럼.
그러니까
하지만 진달래가 태훈이를 혼내는 건 우리 친구들이 동참하지 않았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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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다른 애들 머리카락도 막 싹둑싹둑 잘랐을 거 아닙니까?
그 말을 확신할 수 있어요.
만약 그때 선생님이 그 진달래가 아니라 태, 아니 진달래가 아니라 만약 까마귀였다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여기 뒤에다 써요?
공비 누나에게 말하는데요. 공비 누나가 방금 전에 뭐라 했죠?
몰라.
방금 전에 뭐라 했지? 방금 아 맞다. 그게 확신할 수 있지 않냐 했잖아요. 확신할 수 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있을 수도.
있을 수도 있습니다.
수도 있어. 아니 있을 수 있어.
어서 오세요.
왜냐하면요. 그 바늘 하나 훔쳤다가 황소 훔쳤다는 이야기 알죠? 그런 것처럼 커질 수 있습니다.
누군가가 혁기 머리카락을 자르고 태훈이에게 가위를 쥐었을 수도 있죠.
애들은
분명히 분명히 그때 태훈이가 혁기 머리를 자르고 우리가 딱 들어왔을 때 혁기 머리에다 이렇게 딱 가위를 딱 대고 있었습니다.
물론.
우리는 다 재료를 준비하러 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부엌에서 하고 있는데 혁기 울음소리가 들려서 들어가 보니 혁기가 아니 태훈이가 혁기 머리카락을 한가득 자르고 있었습니다.
친, 봤을 때 친구들은 왜 말리지 않았죠?
이미 다 잘랐어.
다시 다시 다시. 시작.
마지막 말하, 마지막 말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이것도 먼저 하라고.
피고 측 먼저 하겠습니다.
피고 측 먼저 말. 네, 우리 피고 측에서 그 태훈이에 대해 그 태훈이가 왜 혁기의 머리를 잘랐는지 알, 아 그게 아닌데. 그러니까 분명히 당신 부엌에서 요리하고 있었다고 했죠?
아니요. 재료 준비하고 있었는데요.
나는 전라도 갈래.
재료 준비를 어디서 하셨죠?
부엌이요.
부엌에서 하셨죠?
네.
근데 부엌에서 이 학년 방에서 태, 혁기가 우는 방 목소리가 들렸습니까?
네.
네. 크게 울었어요.
그렇게 크게 울었습니까?
네.
네.
그럼 그, 걔, 그 둘밖에 없었습니까?
전라도 갈래.
그 둘밖에 없었습니까?
네.
아, 잠시만요.
네.
아니.
잠시만요. 울지 않았어요.
올, 온 사람이 한 명 있어요. 우리 지금
울었어.
확실해요. 울지 않았어요.
오 학년이 한 명이 시간이 아니거든요.
울지 않았어.
올 수도 있어.
울지 않았어.
그냥 그냥 있어. 근데 우리는 안 갔지.
빨리 얘기해.
그러니까 당신들이
혁기의 울음소리가 아니고 게다가 진달래 비명소리잖아.
우리
우리가 간 다음에
뭐야 그 어제는 둘 남겨둔 거 맞죠?
일단 너는 지금 상의할 수 없거든.
혁기랑 태훈이를.
네.
왜 혁기랑 태훈이만 남겨뒀죠? 그 아니 걔네 둘을 남겨둔 것이 그쪽의 잘못 중에 하나고요.
재료 애들
또 뭐가 있었지?
전라도 갈래.
진달래한테 물어봐야죠, 그거는.
전라도 전라도.
왜 그게 우리의 잘못인데요?
맞아요.
그거 진달래한테 물어봐요.
왜 우리의 잘못이에요?
지금은 따질 수 없거든요.
걔네들을 챙기지 않고 그 아니 잠깐만요.
태훈이를 태훈이랑
내 얘기 아직 안 끝났어요. 제일 그 재료 준비하는 거 수업 맞죠?
네.
그 수업에서 학생들을 빼먹었다는 것도 학교 책에서 학교 책에서 잘못한 겁니다. 학생
네.
그럼 그 그거
책에서.
네, 우리 생각에는
진달래 선생님한테 물어봐요.
아직 말 안 끝났다고 분명히 말했습니다.
지금은 따지지 못해요.
또, 응? 또 뭐 있었지? 어?
가방 들고 전라도 가.
나 잘 까먹어.
그래, 너가 너가
아.
뭘?
너가 지금 얘기하라고.
아.
질 겁니다. 별이 아니야.
아 잠깐.
게다가 지금 태훈이는 침을 뱉고 때리고 머리 자르는 것을 따, <laughs> 자르면 안 된다는 것을 이미 깨달았기 때문에 죄는 그렇게 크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아 저거지?
이거 측 얘기해 주세요.
준영이 형이 말했는데 그리고 태훈이 혁기는 진달래하고 얘기하고 있었고 이 학년 방에서 태훈이는 어 우리와 같이 재료 준비를 하고 있는데 태훈이가 슬쩍 가가지고 우리는 어디 갔는지 몰라고 찾고 있었는데 갑자기 비명소리가 들려서 간 겁니다.
그걸 챙기지 않았다는 것도 잘못이네.
혁기 울음소리.
변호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개구리.
나는 어쩔 수 없어. 미안하다.
무슨 변호?
이동하는 거 아니죠?
맞아, 지금 어디 이동하는 거 아니야?
이동한 거 아니야? 난 또.
저요. 태훈이는 그렇지만 태훈이는 폭력을 썼, 썼, 썼기 때문에 따끔한 벌을 받아야 합니다. 진달래도 폭력을 썼다 하지만 진달래는 그걸 가르칠 권리가 있기 때문에 그건 무효된다 생각합니다.
맞다. 그러니까 뺏지 마. 아, 빨리 안 먹는다. 까마귀 무지개 뺏지 마. 태훈이가 머리를 아니 태훈이가 혁기 머리를 자른 사건이고 결론은
김치 먹으니까 매우니까 밥은 먹어야지. 밥 먹으니까 반찬을 먹어야지. 그치?
원고책으로 와.
밥 먹으니까 도시락 먹어야지.
와. 그게 아니야.
징역 삼십 년에 감옥에 갔겠습니다.
징역 오 년 그렇게
벌을 저 스티커 한 개 떼기로 해요.
아, 그건 옛날 사건인데 떼기는 너무 그렇죠.
아니, 일단 안 좀 있어. 그거를 성준이가 얘기하는
거를
잘못이
그리고 옛날에도 뗐어.
태훈이에게 벌을 주는 의견은 아니지.
아, 태훈이가 혁기한테 미안해, 다시는 안 그럴게라고 사과를 하는 거예요.
아, 조용아 들어요.
피해자한 피해자한테 그 피해자 갈, 진 모모양과 그 권 모모 권 모모 군한테는 태훈 김 김태훈 가해자 김태훈 군이 뭐 사과를 하면은 이 재판은 그, 그 벌이 그 벌로는 끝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마. 하지 말라고. 하지 마. 동의합니다. 이것에 동의합니다.
네.
이 사건은 머리카락 삭발질 사건이고 결론은 사과?
태훈이가
결론은 사과해주는 걸로 났습니다.
뺏지 마.
시작.
자, 그럼 지금부터 혁기의 식물 파손죄에 대한 재판을 시작하겠습니다.
와우!
그래서 그 사건을 얘기해 주세요.
어, 사건은 무지개의 그 무지개 학교에서 오세나라라는 프로, 프로젝트에서 그 봉사를 갔는데 그 중에 혁기가 그 모카옷이랑 홍어밭을 밟았습니다.
그래서 모카를 파손시켰습니다.
네, 모카를 파손시켰기 때문에 식물 파손죄로
고발합니다.
피고를 했습니다.
근데 혁기가 그걸 어, 일부러 밟은 건 아니고 실수로 밭을 다니다가 어, 밟은 것 같은데 저, <clears throat> 보통 사람들이 그런 걸 밟았다고 그 크게 그렇게 혼내지는 많이, 많이 혼내지는 않잖아요. 그런데 그, 근데 그거를 가지고 지금 혁, 잘 <coughs> 실수로 밟은 건데 그거 가지고 어, 혁기를 고발한다는 건 약간 좀 이상한데요.
어, 뭐였더라? 그 한 번 밟은 게 아니라 두 번 밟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아니 두 번도 아니라 많이 밟을 수 있는 거기 때문에 한 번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건 혁기한테만 어, 그런 <coughs> 그런 확률이 있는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들한테도 똑같이 정해져 있거든요. 그런 그런 얘기는. 그리고 때문에 그 어, 미래에 어떻게 될 수도 있다 그런 거 가지고 좀 <coughs> 얘기를 하지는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아무리 그래도 뭐 실수로 밟았다 해도 뭐 진짜로 그냥 일부러 밟았으면은 더 그렇고 어쨌든 목까지 밟은 건 밟은 거니까 혁기가 잘못을 했다고 봅니다.
네. 근데 어, 혁기, 혁기만 그, <coughs> 그렇게 다 밟은 것도 아니고 다른 사람들도 어, 많이 그런 거, 그런 식물이나 그런 걸 밟은 적이 좀 많거든요. <coughs> 학교 내에서. 그래가지고 그런 것도 밟을 건 밟은 거라고 얘기를 하면 그런 때는 또 어떻게 난처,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또 더 난처해지는데.
어, 그거에 증거가 증인이 있습니까?
어, 우리 학교 사람들이 식물을 뭐 밟는다 해도 그러면 그때그때 얘기를 해, 해주고 그러면 되잖아요. 그, 그리고 식물을 밟는 거 본 적이 있습니까?
네. 농사 시간 때 옥수수요.
옥수수요?
누가요?
그거는 그 밖에 벗어나 있어가지고 보기도 힘들고 있는지도 몰랐을 거고, 그리고 혁기한테 목가발이 있는 거 가르쳐 주었을 거고, 혁기하고 밥을 아니 그 밭에 밭을 발 밭을
말 좀 천천히 해주세요. 못 알아듣겠어요.
맞아요. 못 쓰겠어요.
밟았을 때
왜? 천천히 또박또박 마음을 가라앉혀.
밭을 밭을 막 밭을 밟아.